헌우리당 최경환이 말하길 현재는 민주주의의 위기가 아니라 민주주의의 과잉이라 했다 한다. 100% 맞는 말이다. 지금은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파괴하는 무리들에게 특히 민주주의가 과잉되고 오용되고 남용되고 있다. 작금의 헌우리당은 그 근본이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농락해왔던 꼴통 독재 무리로부터 시작된 집단이다. 헌우리당은 탄생부터 지금까지 오직 민주주의를 희롱하고 농락하고 무너뜨리는데 전력을 다해왔다. 이자들은 근본이 민주주의를 싫어하고 혐오하고 민주주의를 두려워하는 무리다. 따라서 헌우리당은 자유민주주의를 헌법의 최고의 가치로 확정한 대한민국에서는 있어서도 있을 수도 없는 집단이다. 민주주의 사상 자체를 부정하는 집단에게 왜 민주주의의 혜택을 부여해야 하는가? 인권을 짓밟고 인권을 파괴하는 자들에게는 인권의 은혜를 베풀 필요가 없는 이치와 마찬가지다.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고 파괴하고 농락하는 헌우리당에게는 민주주의를 적용하는 그 자체가 민주주의의 오용이고 남용이다. 헌우리당은 민주주의 정당으로서의 가치가 없고 전혀 도움도 안 되고 아주 해로운 존재이므로 당장에 해체되고 박멸되어야 할 대상이다. 헌우리당은 당장 짐을 꾸려서 민주주의가 아닌 독재주의를 표방하는 다른 나라, 외국으로 본거지를 옮겨야 한다.